안녕하세요. 착한 밥상TV의 스타주부입니다. 오늘은 포장마차 넘버3 안주 오돌뼈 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오돌뼈 500g을 준비를 했고요. 다른 재료들 먼저 손질해 볼게요. 양파를 조금 넣어주면 익으면서 달달한 맛이 나서 좋거든요. 대파는 흰 부분과 초록 부분을 같이 넣는데 흰 부분은 이렇게 반을 가른 다음 잘게 썰어주고요. 초록 부분도 반을 가른 다음에 어슷썰기로 썰어주세요. 꽈리고추가 있으면 넣어보세요. 꽤 맛이 좋거든요. 썰은 것은 접시에 담아두고요. 생강 조금 더 준비를 해주세요. 후라이팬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오돌뼈 500g을 넣어준 다음 썰어 놓았던 생강도 바로 넣어주세요. 생강이 오돌뼈의 잡내를 잡아줄 거예요. 이제 한번 볶아볼까요? 오돌뼈를 한번 삶아서도 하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번거롭잖아요. 요리라는 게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어야 좋은 레시피거든요. 이 정도로 볶아주다가 소금을 살짝 뿌려서 간을 해주세요. 오돌뼈 볶음은 볶는 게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볶을 때 어떤 식으로 볶느냐가 맛을 좌우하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기 보면 기름과 수분이 많이 나왔죠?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기름과 수분을 최대한 많이 제거를 해주세요. 최대한 많이 제거를 해줘야 오돌뼈 특유의 잡내도 안 나고 크리스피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 정도로 제거한 다음 다진 마늘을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식용유도 조금 넣어주세요. 식용유를 넣어야 좀 더 크리스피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이런 게 하나하나가 중요한 거예요. 조금 더 볶아주다 고춧가루 2스푼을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넣고 볶을 땐 많이 매우니까 환기 잘해주시고요. 맛있게 계속 볶아주다가요. 통마늘까지 추가해서 먹으면 훨씬 맛이 좋겠죠? 간장을 2스푼 넣어주세요. 간장을 넣어서 볶아주면 풍미가 쫙 올라오거든요. 대파와 양파도 넣어줄게요. 여기에다가 조금 더 간을 할게요. 고향의 맛, 소고기 다시다 조금, 감칠맛 미원도 조금, 조미료는 개인 취향에 맞게 조절하시면 돼요. 고추장도 조금만 넣어볼까요? 한국인의 입맛에는 당연히 고추장이죠. 올리고당도 달달하게 한 바퀴만 돌릴게요. 오돌뼈 볶음은 간을 세게 잡고 주먹밥을 만들어서 먹으면 꿀맛인 거 다들 아시죠?
불맛이 나야 진짜 오돌뼈 볶음인 거죠? 불맛 낼 때는 항상 불 조심해야 돼요. 아셨죠? 오돌뼈 볶음은 향이 세야 맛이 좋으니까 후추는 좀 넉넉하게 뿌려주고요. 꽈리고추는 아삭한 식감으로 먹어야 하니 마지막쯤에 넣어줄게요. 여기서 뭔가가 부족한 것 같죠? 매운맛 캡사이신을 3방울만 넣어줄게요. 주의하세요. 캡사이신은 많이 매우니까 조금만 넣어야 돼요. 아셨죠? 불맛을 한 번 더 내주면 더욱 맛이 좋겠죠? 마지막으로 후추를 조금 더 뿌리고 마무리할게요. 오돌뼈 볶음은 오래 볶아줄수록 맛이 좋으니까 그 점 여러분도 참고하세요. 이 정도면 맛있게 볶아진 것 같네요. 레트로 감성 포장마차 접시에 깻잎을 하트 모양으로 올려준 다음 그 위에 맛있게 볶아진 오돌뼈 볶음을 올리고 참깨 솔솔 뿌려주면 포장마차 넘버3 안주 오돌뼈 볶음 완성! 어때요? 오돌뼈 볶음 정말 맛있게 볶아졌죠? 이번 영상에서는 포장마차 넘버3 안주 오돌뼈 볶음을 만들어 봤어요. 볶는 과정에서 연기도 많이 나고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드시는 순간 어려웠던 조리 과정이 싹 사라질 거예요. 그 정도로 맛이 좋거든요. 그리고 주먹밥은 꼭 준비를 해주세요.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으니깐요. 오늘 보여드린 오돌뼈볶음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그냥 나가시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착한 밥상TV의 스타주부였어요. 다음에 봐요.